다시. 자, 여기서부터 다시 해볼게요. 불러오기까지 됐고, 웬만하면 여러분 주석 처리 꼭 해주세요. 웬만하면요. 여러분을 위해서도 있지만 다른 사람을 위해서입니다. 이거는. 여러분 협업하시잖아요. 자, 그리고 우리가 지금까지 계속 이렇게 길게 찾았던 게 이제 어떻게 바뀔 거냐면, 자, 이렇게 됐었죠. 원래. 근데 요거를 이렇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게 더 낫나요? 이게 더 낫죠?
네.
그쵸? 자, 그 다음 잘 보세요. 요것도 이제 for문 돌릴 필요가 없어요. 얘도 이거를 어떻게 쓸 수 있냐면요. 이 for문까지 합해서 끝났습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런 거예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한다고 해서 갑자기 뭐 div들이 뭐 특별해져가지고 여기 다 들어갈 수 있는 게 아니라 똑같이 교장 한 명 탄생합니다. 관리자. 그리고 그 관리하는 그 학생들한테 그 전파를 시켜요. 그럼 얘네들은 어떻게 해석을 하냐? 자, 이 els.css 하면은 너가 관리하는 학생들의 CSS 중에서 background color를 red로 바꿔라 라고 해석을 합니다. 그럼 몇 마디만 하면 된다? 그러니까 일일이 찾아가고 있잖아요. 너도 바꾸고, 그러니까 0번째도 바꾸고, 그 다음 1번째도 바꾸고, 2번째도 바꾸고, 한 명 한 명씩 너 백그라운드 이거 바꿔야 돼 라고 말하고 있는데 여기서는. 근데 우리가 jQuery를 쓰면은 어떻게 하면 된다? 그냥 한번 딱 언급을 해주면 됩니다. 그럼 이게 전국 단위 이렇게 명령이 퍼져요. div들한테. 이렇게. 그 다음 또 하나. 여기도 보면은 background color 쓰는 게 원래 우리 방식이 아니죠. 그쵸? 여러분, 원래는 여기도 이렇게 써야 되거든요. 근데 이런 건 본 적 있어도 이런 건 본 적 없잖아요. 그쵸? 자바스크립트용으로 CSS를 말을 하려면 다시 배워야 됩니다. 물론 좀 규칙성이 있긴 하지만요. 조금씩 달라요. 이렇게 쓰는 거 마음에 안 들잖아요. 우리는 원래 이렇게 쓰는 게 편한데. 그쵸? 근데 우리가 이런 식으로 만든 교장은 조금 똑똑한 교장이기 때문에 우리식으로 이렇게 써도 알아듣는다 라는 겁니다.
이렇게. 그럼 어떤가요? 너무 편하지 않았나요? 그쵸? 그러니까 제이쿼리를 쓰면은 이렇게 많이 썼었던 게 이런 식으로 줄어듭니다. 그 다음 잘 보세요. 여러분, 뭐 A 이렇게 있고 매개 변수 이렇게 바뀌었죠? 자, 위랑 아래랑 결과값 똑같나요? 다르나요? 똑같죠? 그러니까 어차피 계산되는 거 한 번 담아서 리턴 하나, 바로 계산해서 리턴 하나, 우리가 받게 되는 건 똑같습니다. 그쵸? 그런 것처럼 잘 보세요. 지금 교장을 만들어가지고 변수를 담고 있어요. 그쵸? 그리고 나서 그 변수로 CSS 씁니다. 이렇게 할 필요 없이 그냥 요렇게만 해도 돼요. 그럼 한 줄로 끝. 어떤가요? 정말 읽기 쉬운 형태가 됐죠? 그쵸? 자, 여러분 이제부터 여기 달러, 얘는 뭐냐면요, 교장을 만든다. 뭘 관리하는? div들을 관리하는. 걔한테 무슨 명령을 낸다? CSS 명령을 낸다. 어떤 명령? background color를 red로. 여러분 이렇게만 하시면 됩니다. 제이쿼리를 쓰면은. 그래서 굳이 자바스크립트를 몰라도 된다고 했던 거예요. 자, 그러면 아주 쉽게 이렇게 바꿀 수가 있다. 여기까지 한번 해보세요.